대다수 분들은 블로그 최적화 방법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고 현재 블로그를 운영하시거나 시작하고 계신 분들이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어떤 분은 열심히 키웠다고는 생각하는데 방문자 수가 노력한 만큼 올라가다 어느 순간 방문자 수가 갑자기 급락하는 블로그 이상현상도 겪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어떤 이유로 이렇게 된 건지 알 수가 없어서 더 열심히 포스팅을 해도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방문자 그래프만 보게 되고요. 또 다른 분은 열심히 포스팅을 하다 보니 방문자 수가 갑자기 급증하고 검색 반영이 잘 되는 현상도 겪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내가 잘하고 있는지 내가 알고 있는 블로그 운영 방법에 대한 의구심을 가진 분도 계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글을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각 제목마다 링크를 걸어드렸으니 더 자세한 정보도 얻어가실 수 있으십니다. 1. 블로그 지수 확인. 블로그 지수에 대해서 1. 활동성 지수, 운영기간, 포스트 개수, 포스트 빈도 등등. 2. 인기도 지수, 방문자 수, 방문수, page view, 서로 이웃수, 스크랩 개수. 3. 주목도 지수, 덧글, 공감. 4. 포스트 인기도, 주제별 블로그 인기도, 방문자의 반응도. 의 4가지 요소가 반영된다는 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알아야 될 건 블로그 지수와 방문자 수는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블로그 지수는 다양한 이유로 상승하기도 하고 하락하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운영하는 블로그가 올바른 방향으로 성장하고 있는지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블로그 지수 확인 방법의 경우는 위에 제목 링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2. 블로그 저품질 확인. 제일 먼저 포스팅 제목으로 검색 반영이 되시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최신 순저품질이나 누락문서의 경우 검색 반영으로 판단이 가능하십니다. 방문자 수가 급감하는 현상의 경우도 저품질 현상을 의심하셔야 합니다. 검색 유입의 경우 위에 통계치를 보셔서 N사 검색 유입 정도를 판단하셔야 합니다. 저품질로 가고 있다면 타 포털 검색 유입이 많고 블로그 지수가 하락하고 있다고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위의 현상이 나타나실 경우 반드시 내가 abusing 행위를 하고 있는지 판단하셔야 하고 유사 중복문서 누락문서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이런 현상이 지속되다 보면 블로그 자체가 블라인드 처리될 수 있기 때문에 마케터 정에게 문의 주셔서 블로그 저품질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3. 블로그 최적화 방법.
현재 N사에서 편법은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N사 스팸 필터링은 국내 최고의 포털이기 때문에 이 점을 명심하시고 블로그 최적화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한 몇 가지 핵심들만 인지하시고 나머지 루머들은 가볍게 듣고 넘기시길 추천드립니다. 블로그 최적화 방법의 핵심들은 제 블로그에서나 컨설팅상에서 계속 언급해드릴 거니 믿고 따라오시면 되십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키워드 선정법과 컨텐츠의 품질과 용량에 대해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키워드 선정법에 대해서는 5번 내용에서 다루도록 하고요. 그렇다면 현재 N사에 해당하는 상단 노출을 위한 컨텐츠 작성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키워드 개수나 일정량 이상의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은 대부분 아시는 내용이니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N사의 경우 주제별 출처의 전문성, 신뢰도와 인기도를 바탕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전문성. 특정 관심사에 대해 얼마나 집중하고 있느냐가 관건인 영역입니다. 기존의 블로그를 키우는데 하던 방식인 일상글 다량의 포스팅보다는 전문성 있는 한 개의 포스팅이 유리합니다. 즉 다량의 주제를 가지고 운영하는 블로그보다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전문성 있는 컨텐츠를 발행하셔야 하고 특정 분야의 전문 지식인이 되셔야 합니다. 신뢰도. 검색자의 의도에 맞는 컨텐츠를 발행하셔야 합니다. 제목과 본문의 연관성이 없을 경우 검색자의 채택이 되지 않고 체류 시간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글은 낚시성 컨텐츠나 품질이 떨어지는 컨텐츠로 N사가 판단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제목 키워드와 본문의 연관성을 검토하시고 최대한 나만의 독창성 있는 컨텐츠를 작성하시는 게 컨텐츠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인기도. 내 컨텐츠의 인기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우선 상단 노출을 잡아야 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상단 노출이 되지 않고서는 검색자가 해당 키워드로 검색 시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클릭조차 되기 힘듭니다. 상단 노출을 잡기 위해서는 공략 키워드 블로거들에 비해 경쟁력 있는 컨텐츠의 질과 용량이 우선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그 후에는 체류 시간을 늘리는 방법과 검색자의 댓글과 공감을 유도하는 몇 가지 방법들이 필요한데요. 인기도 정도를 가늠하는 체류 시간과 검색자의 반응도를 늘리는 기법에 대해서는 10번 사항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4. Abusing 행위.
블로그 저품질 진단 컨설팅을 받아보신 분들은 이제 블로그에서 싫어하는 것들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N사는 인위적인 모든 행위들, 프로그램 사용, 자체 스크랩, 유사 중복문서 사용, 낚시성 홍보글, 금지 키워드, 광고 심의에 해당되지 않는 글 등을 이외에도 너무나 많죠. 기록하고 있고 이를 토대로 블로그 이용자의 아이디를 점수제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 블로그를 토대로 지수에 조금 감점은 있겠지만 본문 내용 키워드 대량 수정을 통해 검색 반영 정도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랜섬웨어 복호화, 시크릿 키워드로 1위를 잡고 있던 게시글이 2위로 밀려나는 현상도 볼 수 있었습니다. 수정 부분에서는 완화되었다고는 하나 555 수정과 5 수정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십니다. 5 키워드 선별 방법, 시크릿 키워드. 기존의 세부 키워드로 제목 키워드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검색 반영이 되는 자동 완성어나 연관 검색어 전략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추천 검색어의 경우는 클릭 단과금 방식의 파워링크 영역이 제일 상단 자리이기 때문에 블로그 키워드로는 사용하시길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 지수에 맞는 키워드 선정이 중요하단 점은 제 블로그 글을 구독하셨던 분들이시면 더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기존에 알던 방식의 컨텐츠 경쟁이 적고 검색 반영이 잘 되고 상단 노출에 유리한 강력한 시크릿 키워드의 경우 시크릿 키워드를 통해 들어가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6. 블로그 방문자 수 늘리기. 저품질 진단을 여러 번 하면서 느낀 점은 제목 키워드와 문구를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중요성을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점을 느낍니다. 블로그 제목의 경우 검색자들을 유입시키는 블로그 마케팅의 핵심이므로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검색자들이 클릭하게끔 내 글을 보게끔 유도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컨텐츠의 품질도 물론이지만 검색이 자체가 되지 않거나 클릭이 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아무리 좋은 상품이 있어서 마케팅이 되지 않는다면 그 사업은 실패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블로그 진단 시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고 있지만 많은 분들이 알게 되면 경쟁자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차후에 오픈될 컨설팅 내용에서 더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 7. 블로그 활동지수.
현재 N사에서는 운영기간과 포스팅 발행 간격, 이웃 활동 등을 검토하는 부분에 점수를 매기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일정한 주제에 대해서 이웃 간의 활동, 댓글, 공감, 스크랩을 반영하기 때문에 댓글 활동이 활발한 블로거나 관심사가 동일한 이웃들과의 활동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제 블로그가 두 달이 안 되는 기간 만에 활성화된 이유도 바로 연관 주제 이웃들과의 활동 점수가 반영돼서입니다. 이렇듯 이웃 활동은 중요해지고 있고 이를 토대로 이웃 활동 전략을 세우셔야 합니다. 이 글을 읽고 이웃 활동의 중요성에 대해 알게 되셨다면 제1하단의 이웃 추가 버튼으로 서로 이웃 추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8. 저품질 블로그 탈출법. 블로그 운영 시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부분은 저품질 상태에서 볼 수 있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부분에 대해서 주의하는 것과 최적화 상태에서 볼 수 있는 꼭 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적용하는 것들을 이론으로만 아는 것이 아닌 실제로 적용하는 것입니다. 제 블로그의 비밀 댓글을 다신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정보이지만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루머는 저품질 블로그 탈출법에 대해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부분과 공약 키워드를 잡지 않고 일상글 위주로 쓰라는 정보입니다. 저품질 탈출에 관해서 정답을 알고 싶으시다면 제목 링크를 통해 비밀 댓글 작성하신 분들만 알려드리겠습니다. 9. 블로그 저품질 진단. 현재 요청하신 분들의 한 해 블로그 지수 판단과 방문자 수를 토대로 검토 후에 블로그 저품질 진단 솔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청자분의 전체 게시글에서 파악된 문제되는 부분을 파악하고 abusing 행위에 관한 제 데이터를 토대로 설명드림과 동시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품질에 걸리신 분들의 경우 왜 저품질에 걸렸는지 이유를 정확히 아셔야지만 같은 패턴의 abusing 행위들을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운동으로 예를 들자면 잘못된 자세로 운동을 하여 척추와 관절에 무리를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잘못된 습관은 본인 자신이 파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현재는 신청자분 맞춤 컨설팅 형식으로 저품질 진단 외에 방문자 수를 늘리는 방법과 블로그 성격에 따라 최적화로 가기 위해 필요한 팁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문의가 많아서 앞으로 몇 분까지 수용할지 모르지만 신청하실 분은 늦기 전에 지금 바로 제목 링크로 비밀 댓글 남겨주세요. 10. 블로그 마케팅 기법. 이 부분에 대한 정보는 제가 다년간 포스팅하면서 블로그 마케팅에 꽂힌 바이럴 마케팅에 대해서 몇 가지 노하우를 알게 되었습니다. 제목을 통한 유입과 서두에 검색자들이 스크롤을 내리게끔 만들고 무의식적인 부분을 활용하여 체류 시간을 늘리는 법에 대한 방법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에 블로그 마케팅을 한다는 것은 지수에 맞는 키워드 최적화하고 상단 노출 공략을 함과 동시에 검색자의 의도에 맞게 일관성 있는 본문 내용을 작성하고 피드백, 댓글, 공감, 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게끔 검색자에게 만족을 주었을 때 제대로 된 블로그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이건 기본적인 사항이고 여기에 제가 알고 있는 고급 스킬들이 더해진다면 더 강력한 포스팅 발행이 일어나겠지요. 블로그 최적화 방법에서 가장 중요한 블로그 마케팅 기법에 관한 정보는 비밀 댓글과 게시글 공유를 해주신 분께 가감없이 오픈해드리겠습니다. 마케터정 저품질 확인. 블로그 저품질 확인 마케터정.